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기특한 리빙템 한 가지 추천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바로 파나소닉사의 보풀 제거기인데요. 이 보풀 제거기는 세탁소 사장님들도 인정한 가성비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며 영상 담아봤으니 딱 오 분만 시청해주세요. 우선 구성품은 굉장히 심플하게 마이크로 오 핀 충전기와 청소 브러쉬, 그리고 본체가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푸딩같이 둥그렇게 생긴 귀여운 연보라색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핸드폰과도 비슷한 백오십사 그램의 굉장히 가벼운 무게로 한 손에 쏙 들어옵니다. 그리고 세 가지 크기의 메쉬 홀 구조는 크기가 다른 보풀을 정확히 고정하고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어요. 건전지가 아닌 유에스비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 외에도 파나소닉 보풀 제거기는 이러한 장점들이 있는 좋은 제품이에요. 그럼 얼마나 효과가 좋을지 직접 사용해 봐야겠죠? 이 니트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옷인데 보풀이 많이 생겨서 옷장에 보관하고 있었어요. 특히나 많이 쓰는 팔 쪽에 보풀이 많이 일어난 상태예요. 우선 위쪽 전원 버튼을 눌러서 기기를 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보풀이 있는 부분을 쓸어 내려주시면 됩니다. 보풀을 제거하고 싶은 부분을 찾아서 똑같이 해주면 끝입니다. 저는 그동안 보풀 제거기의 필요성을 모르고 이제야 처음 사용해봤는데요. 이 좋은 걸 왜 이제야 알게 되었는지 굉장히 아쉬웠어요. 보시다시피 소음은 굉장히 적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절삭력의 원인은 바로 육천오백 알피엠 회전력을 가진 육중날 덕분이라고 해요. 그럼 이제 보풀이 잘 제거되었는지 캡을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호캡은 돌려서 손쉽게 제거할 수 있고 잘려나간 보풀이 뭉쳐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구성품에 같이 들어있던 청소 브러쉬로 살살 빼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까 동글동글 보풀이 있던 부분이 굉장히 말끔해졌어요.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눈에 잘 보이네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옷이 부드러워지고 라인이 꽤 정리된 느낌이에요. 하다 보니까 제가 힘을 세게 주는데도 옷감이 전혀 상하지 않고 보풀만 쏙쏙 제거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파나소닉 보풀 제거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제품이야말로 생활의 보탬이 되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컬러도 예쁘고 동글동글한 디자인이 요즘 인테리어의 컨셉에 적합하기도 하고 여행이나 출장 그리고 특별히 신경 써야 할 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실 수도 있어요. 제가 직접 써보고 솔직하게 들려드린 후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모든 좋은 구매하시길 바라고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